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주문 생산 방식인 카카오 메이커스에서 주문 완료 후 상품을 받기까지의 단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카카오 메이커스에서 물품 하나를 주문을 했습니다. 그 이후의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을 받는 기간이 끝나게 되면 주문이 완료가 되었다는 알림이 오고요. 그리고 지정된 날짜에 해당 물품이 배송이 되어집니다. 거기에 대한 알람도 받아볼 수가 있고요. 배송이 되어지게 되면 배송 조회를 할 수가 있고, 배송이 완료된 후 제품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주품, 주문이 완료되어진 그 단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 생산 방식이기 때문에 최소 주문 수량을 만족하게 되면 지정된 날짜에 주문이 되어지고 주문이 완료되어졌다라고 알림 메시지를 보내주게 됩니다. 알림톡으로 온 메시지의 내용입니다. 물품이 배송이 되어지게 되면 택배 발송에 대한 알림 메시지도 전달이 되어지게 됩니다. 알림 메시지의 내용입니다. 카카오 메이커스 어플을 통해서도 배송, 배송 시작에 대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에 있는 알림 아이콘을 통해서 이때까지 온 알림 메시지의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배송이 되어졌으므로 카카오 메이커스 어플에서 배송 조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메이커스 어플을 실행하겠습니다. 실행한 다음 우측 하단에 있는 마이 아이콘을 클릭을 한 후 배송 조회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배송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송이 되어, 되어지고 배송이 완료가 되어지면 다시 한번 더 카카오톡 알림을 보내줍니다. 알림 내용이고요. 카카오 메이커스 어플에서도 배송 알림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마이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 배송 상태가 배송 완료가 되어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배송 조회 버튼이 후기 작성, 후기 작성 버튼으로 변경이 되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배송된 상품을 확인을 했고요. 배송 완료가 된 후 일주일이 지나게 되면 제품 이상 유무 및 후기를 작성하기 위한 알림이 하나 더 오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최종적으로 우리가 카카오 메이커스에서 주문을 하고 주문이 완료된 후 상품을 받는 그 단계를 전부 다 확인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